건선의 정의는 은백색의 인설로 덮여 있는 염증을 동반하는 그냥 붉은색의 판을 이루는 질환이다 라고 <laughs> 생각하시면 됩니다. 좀 어렵죠, <laughs> 용어 자체가. 그리고 건선의 기전이나 발생 원인에 대해서는 뭐 명확하게 밝혀진 것은 없지만, 그래도 최근에 그래도 가장 유력시 되는 것들은 자가 면역 반응으로 인해 피부의 각질층이 과증식, 그러니까 너무 많이 생성돼서 인설이 덮여진다는 거죠. 그것과 이제 원인 모를 자가 면역 반응으로 피부에서 염증이 생기기 때문에 염증과 인설을 동반해서 생긴다라고 이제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맞춰서 이제 기전에 맞춰서 치료를 하는 것이 기본적인 원칙인데, 이제 건선의 치료법으로는 크게 이제 국소요법, 뭐 외용제를 사용하는 국소요법과 그 다음에 전신요법이라고 하는데 먹는 약, 내복약을 사용하여서 치료하는 방법으로 이제 분류가 됩니다. 그래서 대략적인 개요를 살펴보면 건선에 대해서 지금 밝혀지거나 이제 유력시되는 기전 자체가 원인 모를 각 염증 반응이 지속되는 것, 그 다음에 인설이 계속 뒤덮여지는 것이라고 얘기했죠. 그래서 그것들을 이제 막아내는 것에 초점을 맞춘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외용제 국소요법으로는 이제 뭐 비타민 D 유도체라든지 아니면 스테로이드제 연고류라든지 안스라릴이라는 그 성분의 약들도 있고요. 그다음 마지막으로는 타르, 뭐 살리실산 이런 것들로 이제 치료를 하게 되는데, 비타민 D 유도체 같은 경우는 T세포의 활성을 억제해서 염증을 좀 억제를 하고, 그 다음에 피부 세포의 성장을 이제 억제시키는 거죠. 그럼으로 인해서 각질층이 새롭게 생성이 안 되게, 인설이 덮여지지 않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요. 이제 스테로이드는 아무래도 면역 반응을 눌러서 억제를 시킴으로 인해서 염증 반응이 생기지 않도록 하는 것이고요. 그 다음에 안스라린이라는 제품 같은 경우는 DNA의 합성을 억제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그래서 피부세포의 분열을 이제 막아줌으로 인해서 또 새롭게 인설이 덮여지는 걸 막아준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되고, 마지막으로 타르나 살리실산, 우리가 산이죠. 그런 것들로 이제 외치를 통해서 각질을 제거한다, 인설을 제거해서 증상이 좀 덜하게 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이게 이제 외용제 치료의, 건선 치료의 큰 원칙이고요. 이제 두 번째로 내복약 치료, 뭐 전신 치료라고 하죠. 이런 것들을 또 살펴보면 비타민 A 유도체를 내복하는 경우, 그 다음에 사이클로스포린이나 스테로이드 계통의 면역 억제제를 이제 복용하는 경우, 그 다음에 메토트렉세이트라고 얘기하는 뭐 MTX라고 하는 항암제를 복용하는 경우, 이렇게 그렇게 나누어지게 됩니다. 그게 그래서 비타민 A 유도체 같은 경우도 마찬가지로 피부세포의 이렇게 성장을 억제하여서 이제 건선을 좀 막아주는 것이신 거고, 그 다음에 스테로이드나 아니면 사이클로스포린 같은 면역 억제제는 면역 반응 자체를 억제시킴으로 인해서 염증을 억제하는 것이라고 생각하면 되고요. MTX 항암제죠. 항암제 같은 경우도 MTX 같은 경우도 세포 분열을 억제함으로 인해서 피부가 자꾸 이제 인설이 만들어지고 과각질화가 되는 것을 뭐 block한다, 막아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제 대략적으로 설명을 들으셔서 알다시피 이제 우리가 건선이라는 것이 원인 모를 자가 면역 반응으로 면역 체계 이상으로 자꾸 각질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생성되고 인설이 생성되고 그 다음에 염증이 자꾸 발생을 하는 건데, 이 이전 단계에서 염증이 왜 생기는지, 왜 면역 반응이 이상하게 일어나는지를 어떻게 치유를 하는 것이 아니라 그걸로 인해 일어난 증상들을 제거함으로써 이제 자연스럽게 호전되기를 기다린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이런 이제 약물들이 치료 효과는 더디고 이제 그로 인한 뭐 부작용은 조금 더 많은 경우, 그 다음에 약물을 중단하였을 때는 이제 리바운드로 인해서 증상이 더 악화되는 경우가 종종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그러면 건선 과연 치료할 수 없는 질환이냐라고 여쭤보시는데, 물론 쉬운 질환은 아니고 피부과 질환 중에서 가장 난치에 속하는데 난치이지 불치인 질환은 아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 다음에 건선 같은 경우는 이제 유병기간이 오래될수록 어린 나이에 발생을 할수록 조금 더 치료가 어렵다라고 알려져 있기 때문에 가능한 최대한 이제 발병을 하였을 때 빠른 치료를 할 것을 권유를 해드리고요. 그 다음에 건선은 이제 만성적으로 재발과 호전을 이제 반복하는 질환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어떻게 보면 나쁜 의미로 반복을 하는 것으로 초점을 맞출 게 아니라 호전이 되지만 재발이 되고 악화가 된다는 것은 근본적으로 생활교정이나 어떤 이제 근본적인 치료가 행해진다면 그런 재발이나 악화 요인을 어떻게든 막을 수 있기 때문에 거기에 치료를 초점을 맞춘다면 난치이지만 치료를 해볼 수 있는 질환입니다.